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썹입니다. 여러분들 이 콜라와 멘토스가 만나면은 폭발한다는 사실을 요즘에는 거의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콜라와 이 베이킹소다가 만나면은 더 강력한 폭발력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아마 이 사실도 아시는 분도 많으실 테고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거의 제가 봤을 때 이 멘토스보다 이 베이킹소다의 폭발력이 한 오십 배 정도 더 강력한 것 같더라고요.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뭐 이 정도 수준이면은 거의 뭐 수소폭탄 콜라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물론 진짜 폭탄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그 폭발력이 얼마나 더 강력한지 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수박을 이용해서 말이죠. 검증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선 이 수박 안에를 팔 수 있게 수박 겉부분을 조금 잘라준 다음에 수박 안쪽을 최대한 비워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콜라와 베이킹소다를 최대한 이 수박 안에다가 꽉 채울 겁니다. 그리고 바로 입구를 봉쇄하면은 이 베이킹소다와 콜라로 인해서 이 수박이 엄청난 대폭발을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그거를 검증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이 멘토스는 이 수박에 전혀 흠집도 안 날 것 같아요. 하지만 더 강력한 폭발력을 일으키는 이 베이킹소다라면은 충분히 이 수박을 폭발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오늘 이 수박을 폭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우선은 이 수박 겉부분을 좀 잘라준 다음에 수박 안쪽을 최대한 비워줄게요. 이 칼로 사각형 모양대로. 어! 너무 많이 잘랐어요. 아, 칼을 좀 바꿔야겠어요. 칼이 너무 커서 아, 입구를 최대한 작게 잘라야 되는데 아, 최대한 살살. 됐다. 음, 네, 이렇게 조그맣게 구멍을 내줬고요. 이 숟가락을 이 드릴에 연결을 한 다음에 이 수박 안쪽을 갈아주겠습니다. 고정을 딱 하고 이 숟가락 드릴을 꼽고, 뭐 설마 이 깨지는 건 아니겠죠? 수박이? 수박 깨지면 안 되는데. 자, 드릴을 올려보겠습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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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아, 근데 팔이 좀 아프네요. 응? 뭐야, 왜 안 돼? 아, 배터리 다 됐나? 아, 하필 이럴 때 이 드릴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힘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동안 한번 부어볼게요. 오, 오, 흐른다, 흐른다. 아, 으, 으, 으. 얘 왜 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얘는 좀 커가지고 안 나오네. 와, 그래도 꽤 많이 팠습니다. 와, 이만큼이나 팠어요. 네, 마저 파줄게요. 네, 숟가락으로 어느 정도 퍼졌고 다시 드릴로 좀 갈아줄게요. 아, 어, 팔 아파. 아, 충분히 갈아줬고 다시 내용물을 꺼내주겠습니다. 자!
건더기가 왜 안 나오지? 덜 갈렸나? 아, 배터리! 아! 안 돼! 아, 배터리. 배터리 다시 충전하겠습니다. 내용물을 다시 꺼내고. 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와, 엄청 많이 꺼내줬는데 안쪽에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이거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와, 그릇이 꽉 찼어요, 여러분. 그릇 체인지. 다시 배터리를 연결을 해주고. 됐습니다. 충분해, 충분해. 와, 많이도 나온다, 진짜. 오케이. 네, 안에가 아주 텅텅 비었죠? 확실히 안쪽을 비워주니까 가벼워졌어요. 오케이, 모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화장실로 장소를 이동해서 수박을 한번 폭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장소로 이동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수박을 한번 폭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콜라를 따주고, 자, 이 수박 안에다 콜라를 먼저 부어줄게요. 이렇게 부어주고, 이렇게 수박 안에 콜라를 부어줬고요. 이제 이 베이킹소다를 이 안에 넣자마자 이 젤리 클리너로 입구를 봉쇄시켜 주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자, 자. 응? 뭐야? 뭐지? 어, 이거 원래 터져야 되는데 이게 안 섞였나? 아, 수박이 콜라로는 까딱도 안 하네요. 아, 그래도 좀 흠집은 날 줄 알았는데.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저는 비썹입니다. 이럴 줄 알고 제가 탄산이 다섯 배나 강하다는 이 스트롱 사이다를 준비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탄산이 더 강하면은 폭발력이 그만큼 더 강하겠죠? 이번에는 이 스트롱 사이다로 수박을 폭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이 베이킹소다를 수박 안에 넣고 바로 젤리 클리너로 입구를 봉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왜 안 터지지? 와, 이게 스트롱 사이다로 해도 수박 껍질이 꼼짝도 안 합니다. 아, 이 수박 껍질이 생각보다 단단하구나. 아, 좀 시원하게 터졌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전혀 꼼짝을 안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수단. 제가 이렇게 잔인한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이 수박이 너무 잘 버텨서 어쩔 수 없이 제 손으로 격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빠사!